앞에 놓인 것은 혹시 또 새로 오시는 분 계시면 그냥 같이 나눠드리면 되겠습니다. 앞에 놔뒀다가 안 헷갈리게요. 어, 날씨가 많이 덥습니다. 그 준비는 한다고 했습니다만 날짜를 누가 잡았는지 참 잘 잡았습니다. 날짜를 잘 잡아 이렇게 더운데, 에, 혹시나 오늘 밤에라도 안전사고 조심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밖에도 물론 불은 있습니다만은 이게 평소에 드나들던 높이나 드나들던 곳이 아니기 때문에 에, 발걸음에 유의해서 어, 주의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주무시기 전에 이제 찐득찐득한 몸을 좀 이래 뭐 물로라도 좀 씻어내기 위해서 저쪽 뒤에 가면 수도 옆에 보면은 약간의 공간이 있습니다. 건물하고 건물 사이에, 담하고 사이에 그 공간에 칸막이를 그냥 하나 어, 비치를 해놨으니까 임시로 밖에서 보이진 않으니까 거기에서 그냥 샤워 한번 하시고 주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 준비하는 과정에서 뭐 지금 여러분들 나눠드린 책자도 제가 만든 책자도 있고, 이것도 우리 재덕 형님 만든 것도 있고, 우리 학계 할배께서 만든 것도 있고, 종해바지가 만들어 오신 것도 있고, 또 서울에서도 우리 양동아지께서 만들어 온 것도 있고, 정말 좀 섞여 있습니다. 강조할 부분은 책으로 된 것 두 권이고 나머지 부분은 그냥 참고로 읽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책도 그냥 원래 그냥 프린트 해가지고 숙여서 찍어 올라 그러다가 예, 집에 가서 한번 들어보시라고 일부러 책으로 만들었으니까 어, 가져가셔서 꼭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시간이 조금 원래 계획했던 시간보다는 늦었습니다만은 어, 일단 저 위에 숭모 어디, 어디죠? 어, 숭정사, 숭정사에 올라가서 알묘부터 하는 걸로 시작하겠습니다. 알묘하는 현장에서 설명하는 것은 더워서 날씨가 좀 그러니까요. 어, 알묘를 하고 난 다음에 내려와서 여기서 설명을 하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예. 그 자리에 그냥 두시고 잠시 올라가겠습니다. 예. 도, 도포만 걸치고 가시죠. 근데 우리 헌작하시는 우리 저 학계 할배는 얼마 전에 관초로 어, 호를 바꾸셨습니다. 그래서 입에 익다 보니까 이제 그런데 관초 할배께서 미리 사전에 예, 헌작을 하시기로 준비가 됐기 때문에 더 어르신들이 계시지만은 송구스럽지만은 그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홀기에 따라서 처음 오시는 분이나 이런 분들 있기 때문에 한번 서원에서는 어떤 방법으로 한다라는 것을 그냥 보여주기 위해서 홀기도 같이 해서 평소에 하는 방법대로 하겠습니다. 자, 올라가시면 됩니다.